너무 좋아하는 장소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. 고정은 아니야. 언니 어디 서고 싶어? 됐어. 가서 확인해보자. 아, 너무 이쁘다 근데 배경이. 정선아리랑의 역금아리랑을 좀 더 트렌디하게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감성적인 비트 위에 언니의 역금아리랑과 이제 제 가야금 가락을 좀 얹어보았습니다.
돈 한짐 걸머지고 하냐 서울 종로거리 우리 집에 서방님은 잘났던지 못났던지 끼고 각반 치고 신고 신고 구두
<laughs> 여기 뒷장면에 언니가 여자 한복으로 또 갈아입고 찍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빨리 의상을 체인지하고 두 번째 장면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냐 서울 종로거리 가족에.
<laughs> 아, 이거 무반주로 보면 웃기구나. <laughs> 이 영상은 제 계정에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.